이 트렌드, 그러니까 유행의 변화, 그리고 그 계절, 날씨, 또 뭔가 분위기, 또 어떤 그날의 막 의미, 이런 것들이 되게 민감하게 막 다가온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의미를 줘가지고 밤에 전화가 오는 거예요. 아, 사장님 매장에 좀 와달라고 계속 부탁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문을 닫아서 내일 오시면 안 되냐? 그러니까 안 된대. 아, 옷이 없다. <laughs> 아니, 그럼 이분들이 진짜로 옷이 없냐? 아니에요. 안녕하세요, 빠숑루팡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요, 옷 잘 입는 사람, 예, 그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인가 이야기해 볼게요. 재밌겠죠? 예, 바로 시작할게요. Let's go! 자, 보통 이 옷을 잘 입는다, 못 입는다, 좀 이거는 사실은 좀 주관적인 기준이에요. 객관적인 건 좀 힘들죠. 뭐 측정 지수가 없으니까. 그래서 과연 나는 옷을 잘 입는가 못 입는가, 이제 사실은 여자분들은 어느 정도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장사를 한 10년 넘게 했고, 또 뭐 디자이너 요거도 좀 해봤거든요. <laughs> 자, 그래서 이런 경험을 삼아서 얘기해 볼게요. 자, 첫 번째, 나는 옷을 잘 입는 사람인가. 자, 그것은요, 여자분들은 보통 이거 시선으로 느낍니다. 아, 여자분들은 이 본능적으로도 옆통수에도 뒤통수에도 이 눈이 있다 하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내가 딱 옷 입고 다니면 시선이 느껴져. 물론 이제 그날 내가 엄청나게 신경 써서 빼입었어. 그리고 헤어까지 샵에 갔다 왔다. 아, 그러면 시선이 따르는 게 뭐 당연할 수도 있지. 자, 그런데 이게 그럴 때 말고도 평소에 그냥 나는 막 일상 스타일로 막 입고 다니는데 시선이 계속 집중돼. 옷 잘 입는 분들은 이걸 느낄 거예요. 맞죠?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? 남자들의 시선은 아니야. <laughs> 오직 여자들의 시선. 그러니까 이 남자들 같은 경우는 이 여자분 그냥 뭐 얼굴이 좀 이쁘거나 아니면 몸매가 이렇게 섹시해. 그러면 그 남자들은 본능적으로 눈이 가는 거야. 남자는 특별한 의도가 없어. 그게 본능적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. <laughs> 근데 옷을 잘 입는 거랑은 달라요. 그래서 일단 첫 번째, 내가 옷을 잘 입는다면 시선으로 느낄 수 있어요. 물론 이상하게 쳐다보는 시선 말고 뭔가 좀 샘내면서 부러워하는 그 시선 말이죠. 자, 그리고 두 번째, 자꾸 물어봐요. 내가 옷을 입거나 뭐 가방이나 신발 같은 게 신으면 자꾸 물어봐. 뭐 어디서 샀나 좀 알리도 그 어디 거고 계속 물어본단 말이에요. 아, 그래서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이 많다. 그리고 자꾸 막 내 걸 탐낸다. <laughs> 이런 사람일수록 내가 옷을 잘 입는다는 거예요. 왜냐하면 우리가 별로 패션 센스가 없거나 그냥 옷을 못 입는 사람들한테는 좀 안 물어보거든, 그런 거. 아, 그리고 막 아주 비싼 막 브랜드 그런 명품 이런 거는 좀 다른 얘기거든요. 그러니까 왜냐면 뭐 특히 이제 부자 같은 분들이, 예, 돈이 많아. 그래서 프라다 입었어. 프라다 마크가 딱 있어. 이 브랜드가 딱 있다, 프라다 마크가. 근데 그걸 뭐 브랜드가 적혀있는데 물어봐요. 프라다 건지. 당연히 프라다지. 그러면 그냥 안 물어봐. 저기서 그냥 쳐다보면서 또 샀네. 뭐 재수 없네. <laughs> 그렇게 하는 거지. 그래서 내가 뭘 막 입고 막 차고 막 신고 그러면 물어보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이제 이게 특정 한 명, 두 명, 그러니까 맨날 붙여 다니는 이 친구만 물어봐. 그러면 아니야, 그거는. 예. 근데 한두 명이 아니라 내가 막 어디 가면 거기서도 물어보고 여기서도 물어보고 또 뜬금없이 물어보고 이런 질문을 많이 받는다면, 아, 내가 좀 스타일 있구나, 내가 좀 센스가 있구나, 아, 이렇게 옷을 잘 입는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, 좀 이거는 많은 분들이 겹치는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, 예. 옷 잘 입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있어요. 항상 딱 옷장을 열면서 아, 옷이 없다. <laughs> 아니, 그럼 이분들이 진짜로 옷이 없냐? 아니에요. 막상 그런 분들이 가서 집에 가서 확인해 보잖아요. 진짜 이 사람들이 옷 많아. 옷이 많은 사람일수록 아, 옷이 없다 이런 말이 더 많이 한단 말이죠. 그러면 왜 옷 많은 사람들이 옷이 없다 이런 말을 많이 하느냐? 이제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보통 눈이 굉장히 예민합니다. 보통 이런 경우는 되게 선정적인 경우가 많아요. 예, 태어나면서 그래. 저도 딸이 둘 있지만 첫째랑 둘째가 다르거든요. 물론 후천적으로도 자라면서 환경에 영향을 받겠죠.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눈이 예민한 사람들은 이 트렌드, 그리고 유행의 변화, 그리고 그 계절, 날씨, 또 뭔가 분위기, 또 어떤 그날의 막 의미, 이런 것들이 되게 민감하게 막 다가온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의미를 줘가지고 색감, 포인트 이게 딱 조화가 이게 맞아야 돼. 그래서 이 밸런스 있게 조합하려다 보니까 항상 이게 2% 부족해. <laughs> 근데 너무나 예쁜 거를, 이 아름다운 거를 좋아하고 추구하다 보니까 이 2%가 항상 부족한데 이 2%를 항상 채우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아름다움에 대한 결핍 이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결핍은 뭐 영양 결핍처럼 이게 안 좋은 게 아니에요. 사실 이 세상의 모든 이 혁신, 성공 이런 건 결핍에서 오거든요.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굉장히 좋은 에너지죠. 뭐 예를 들면 스티브 잡스가 불편하다, 편하지 않다, 더 좋아야 된다, 딱 그런 결핍이 많았기 때문에 딱 그걸 몰빵한 거야. 그러니까 우리 오늘날 아이폰, 스마트폰 쓰잖아요. 그리고 정주영, 이병철 이런 분들도 가난하고 부유해주고 싶다, 그 부에 대한, 돈에 대한 결핍 때문에 굴지의 기업을 세우고 성공한 거 아닙니까? 덩달아 우리나라도 같이 발전해서 잘 사는 것이고, 뭐 아인슈타인 이런 학자들도 지식에 대한 그런 열망, 결핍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 인류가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었다 보거든요. 근데 이제 옷 잘 입는 분들은 아름다움, 미에 대한 결핍이 있기 때문에 옷, 가방, 신발 이런 것들을 결핍이 될 때마다 채워. <laughs> 돈은 많이 필요해. <laughs> 그래서 더 예뻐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저 같은 경우도 로드샵을 했을 때 수백 명의 고객들, 연락처 있는 사람만, 연락처도 없는 사람 따지면 1000명이 넘어가겠죠. 근데 이제 그런 고객님들 중에서 정말 옷을 잘 입는 고객님들 한 10분만 이렇게 떠올려 보면요. 물론 이 중에서 연락하는 분도 또 계시고, 이분들한테는 우리 로드샵이 그냥 참새 방앗간이었어요. 그냥 항상 들리는 거야. 뭐 시장 갔다가도 들리고, 애들 픽업하기 전에 들리고, 어디 다녀오면서 퇴근하면서 항상 들리는 곳이에요. 그래서 이게 꼭 뭐 살 게 있어서 온다기보다 그냥 옷집에 옷을 보고 있으면 그냥 좋고, 그래도 이제 뭐 하나 새로운 거 나왔을까봐 들려보는 거예요.
그러니까 이분들한테 옷이란 거의 개념은 우리가 이제 보면 어떤 사람들은 약간의 여유만 있어도 막 운동하러 가는 사람들 있죠. 약간만 여유가 있어도 유튜브를 보고 약간의 여유만 있어도 넷플릭스를 본단 말이에요. 그런 것처럼 이렇게 옷 잘 입는 분들은 우리 로드샵이 넷플릭스고 유튜브야. <laughs> 그래서 제가 진짜 제 기억에 이 정말 기억나는 고객님 어떤 분이 계시냐면 이제 약간 옆 동네, 그러니까 우리 시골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30분 옆에 다른 시골 동네, 시골은 그래도 다른 동네거든요. 서울은 뭐 2시간에 가도 서울이지만, 그래서 아무튼 다른 시골 동네에 계시는 단골 손님이에요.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로드샵을 이렇게 마치고도, 그러니까 문을 닫고도 항상 쇼윈도에 조명을 켜놓고 또 매장의 주요 상품들한테 이렇게 조명을 딱 쏴요. 이제 우리 빠숑님들 중에서는 우리 유튜브 채널에 처음에 올라가 있는 그 막 영상들 보면 오래된 거, 우리 매장이 그 시골에 있는 신도시 외곽이라서 매장 바로 앞에 논이고 밭이란 말이에요. 그런데도 그 조명을 켰던 게 그 앞에 차도가 있거든요. 차도. 그래갖고 이 밤에라도 차가 지나다니니까, 그래서 손님들이 밤에 지나가다가 딱 조명을 보고 멈춰서서 옷 구경 막 하고 가다가 다음날 오기도 하고 그런단 말이에요. 아, 근데 지금 말하는 이 손님은 이제 우리 짝지가 둘째 이제 낳고, 예, 산후조리할 때 그때인 것 같아요, 기억에. 예. 그래서 조리원에 이제 남편도 같이 가서 자고 그러잖아요. 이제 문 닫고 와가지고 짝지랑 같이 있는데 밤에 전화가 오는 거예요. 사장님 매장에 좀 와달라고 계속 부탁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문을 닫아서 내일 오시면 안 되냐. 그러니까 안 된대. 자기 꼭 지금 봐야 된대. 그래서 어디 멀리 타시간 거 아니면 와줄 수 없냐고. 아, 간절히 부탁을 하는 거예요. 사실은 뭐 기분 좋기도 하고 또 이제 밤에 부르니까 좀 나쁘기도 하고 기분은 반반이지만 너무 강하게 어필하니까 나갔단 말이에요. 아, 그리고 그 밤에 가서 그 1시간 동안 그분한테 물건을 막 보여주고 있는데 뭐 매출이 적지 않았겠죠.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분이 그 시골 지역 또 우리 시골 지역 다른 시골 지역 해가지고 좀 요 지역에선 좀 유명한 분이야. 예술적으로도 유명하고 약간 하이 클래스 상류층으로 좀 유명한 분이에요. 그래서 멋에 대한 거라면 엄청나게 중요하고 거기 결핍이 엄청 심한 거지. 그리고 그걸 중요하게 여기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그 밤에도 서로 곤란하잖아. 그런데도 부탁을 해가지고 사람을 부르고 그걸 어떻게든 채운단 말이에요. 어떤 사람한테는 그게 체면상 하기 싫기도 하고 뭐 귀찮을 수도 있어요. 저 같으면 성격이 좀 급해서 그렇게도 못하고요. 근데 이분은 그때 그 결핍을 안 채우면 집에 가서 잠을 못 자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좀 요분은 엄청나게 심한 분이고 <laughs> 아무튼 항상 이 옷이 없다고 말하는 이 눈이 예민하고 아름다움에 항상 결핍을 느끼는 요분들이 진짜 엄청난 멋쟁이가 되는 것 같아요. 자, 네 번째. 많은 분들이 이제 요런 걸 많이 물어봅니다. 이 패션 피플은 날씬한 사람들만 될 수 있냐? 이제 뭐 흔히 대부분 멋쟁이들이 날씬하니까. 근데 이제 저는 절대로 이 몸매랑 옷을 잘 입는 이 감각은 상관이 없다고 단언해요. 하지만 이건 좀 그 사람의 감각, 뭐 스타일링 능력과 상관없이 이 패션 산업계 자체가 좀 문제가 있고 한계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사이즈가 좀 크면 옷을 잘 입기 힘들죠. 왜냐면 이 웬만한 옷을 만드는 회사 제작사는 사이즈를 한정해놔요. 그래서 보통 커도 뭐 66, 77까지만 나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사이즈 큰 옷을 만드는 회사가 다른 시장으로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. 아, 그러니까 이제 날씬하지 않고 체형이 좀 큰 분들, 사이즈가 큰 분들은 일반 이 패션 시장이 아니라 다른 시장, 빅 사이즈 시장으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아, 이게 좀 한계가 생기는 거 아닌가. 근데 문제는 이 한계는 앞으로도 좀 전 클 거라 생각해요. 아마 큰 이변이 없다면 이 패션업 제조사들도 계속 날씬하고 사이즈 작은 모델들만 내세워서 아름다움을 홍보할 거예요. 물론 나름 뭐 건강한 몸매, 뭐 빅 사이즈 모델 해가지고 뭐 패션쇼도 하고 아주 가끔 사진 찍어서 홍보 마케팅도 이제 하고 있는 척을 해. 문제는 대다수의 제조사들이 그런 척만 하지 아직도 큰 사이즈 상품들 출시 안 해요. 해도 뭐 약간 조금하고 그냥 금방 품절되죠. 왜냐? 이건 생산 단가 자체가 틀려지는 문제가 있잖아요. 보통 옷 생산 공장에서 사이즈를 늘리는 그 패턴 작업을 하는데 이걸 그레이딩이라 해요. 만약에 같은 크기의 원단이 있어요. 근데 5 패턴으로 재단을 하려고 요청을 내면 이 원단이 10벌이 나온다. 근데 77 패턴으로 재단을 하려고 요청을 냈더니 아니 이게 8벌, 7벌밖에 안 나오는 거야. 그러니까 이윤을 추구하는 이 자본주의, 지금 자본주의 사회잖아요. 이런 회사의 입장에서는 이 풍성한 몸매가 이 미의 기준이 되면 안 돼. <laughs> 그래서 이윤 추구와 이게 방향이 안 맞는다 이거예요. 사실 지금 이 날씬한 몸매 있죠. 이게 미의 기준이 된 지가 뭐 아주 넉넉히 쳐도 한 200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. 근데요, 이 200년이라는 시간을 다르게 놓고 보면 이게 인류가 자본주의를 받아들인 시간이랑 비슷합니다. 아주 비례해요. 그래서 아마 이 자본주의가 무너지지 않는 이상 사이즈가 너무 큰 분들은 아마 옷 잘 입는데 한계가 있을 것 같아요. 아, 얘기가 이제 <laughs> 너무 멀리 왔네. <laughs> 자, 근데 이게 이야기가 좀 길어지다 보니까 특히 옷 잘 입는 사람의 쇼핑 이야기가 이제 제일 길어요. 이건 또 다음 편에 제가 또 따로 한 편으로 말씀해 드릴게요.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 할게요. 빠쇼님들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아, 루팡아, 네가 무슨 옷 잘 입는 사람 이야기라고. 네가 맨날 1년 사시사철 매일 똑같은 옷 입고. <laughs> 여러분, 이게 옷 잘 입는 사람이랑 디자이너랑 옷장사랑 틀리다. 디자이너 치고 옷 화려하게 입고 나온 사람 별로 없어. 이제 존 갈리아노나 칼 라거펠트 이런 아저씨가 좀 그러긴 했는데 중요한 건 여러분이 이쁜 게 중요하지. <laughs>